과거에는 비용도 많이 비싸고 아프고 힘들고 시간도 많이 걸렸지만 지금은 최소한의 개수로 안 아프게 시술하면서 빠른 시간 내에 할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와이동근의 정동근입니다. 오늘은 틀니를 쓰는 환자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틀니가 정말 좋은 시술이기도 하고 또 빨리 정확하게 시술돼서 많은 환자분들이 사용해왔던 그런 치료법인데요. 근데 틀니가 가지고 있는 불편감이 무엇보다 있죠. 이 단점 때문에 많은 환자분들이 거부를 하거나 적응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틀니를 사용하게 되면 무엇보다 관리가 중요합니다. 매번 꼈다 뺐다 해야 되기 때문에 주무실 때 빼놓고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. 세정액에 잘 담궈둬야 되고요. 식사 이후에 우리가 틀니 낀 상태에서도 이를 닦을 수 있지만 결국은 다 빼서 이 틀니가 잡고 있는 치아들을 관리를 잘 해주셔야만 되는데, 이 뼈가 또 잇몸이 자꾸 흡수되고 나면 그 잇몸에 맞추어서 틀니를 보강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러한 단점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양병원에서 저희 병원에 이제 주기적으로 오시는 분이 계시는데, 다른 모든 부분은 잘 관리를 할 수 있겠는데 이 틀니 관리가 무엇보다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. 많은 노력을 하지만 이 틀니를 빼고 끼워드리고 씻고 이렇게 하는 것을 환자분들이 너무 싫어하고 거부하기 때문에 관리사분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관리를 해드리지만 결국 나중엔 다 포기하게 되고, 나중에 이게 치석이나 이런 것이 너무 많이 생겨서 빠지질 않습니다. 그럼 억지로 이렇게 틀니를 빼려고 하다 보면 치아가 발거되는 경우도 있어서 우리 요양병원에 가야 될 나이가 되거나 그런 시점이 되면 오히려 구강위생부터 체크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되고요. 암을 진단받게 되거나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를 받기 전에 꼭 구강 내 잇몸 치료를 받고 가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항암 치료를 받을 때 너무나 입안이 헐고 따갑고 아프고 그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안 좋은 치아는 이미 다 빼고 가시는 게 좋고, 입안은 깨끗하게 염증이 없는 상태에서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받고 오시기를 바랍니다. 그 치료를 받고 난 다음에 충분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우리가 임플란트 시술을 완치가 되고 나면 다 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염증이 있는 상태로 가서 받으면 그 염증이 퍼집니다. 그래서 너무 많은 치아를 한 번에 손상을 받고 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으면 안 좋겠지만, 그리고 안 일어나야 되겠지만, 암이란 병을 진단받고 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구강 내 염증을 제거하는 겁니다. 그리고 안 좋은 치아는 그때 다 빼야 됩니다.
자, 그러면 틀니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임플란트는 어떤 임플란트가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요. 실제로 이제 완전 무치악이나 부분 무치악에서 이 전체 임플란트라는 것을 사용하게 되면 과거에는 비용도 많이 비싸고 아프고 힘들고 시간도 많이 걸렸지만 지금은 최소한의 개수로 안 아프게 시술하면서 빠른 시간 내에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 풀아치 임플란트 수술이라고도 하고 전체 임플란트라고도 하기도 합니다. 아주 심한 경우에는 뭐 4개 정도만으로도 과거엔 틀니를 써야만 했던 곳에 고정성 보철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4개에서 6개 정도의 임플란트만으로도 한악을 사용할 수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것은 전체 임플란트, 풀아치 임플란트 수술입니다. 다행히도 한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 선구자인 병원들이 많습니다. 여러분들 살고 있는 그 근처에서 또는 좀 멀더라도 잘하는 병원을 찾아서 가시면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